돌아가는 거 보니까 어쭈, 이거 조만한 게 잘 돌리네. 엄청 커서 무거울 텐데. 무거울 텐데. 너한테는 아직 무겁다, 도담아. 너한테는 아직 무거운데 돌리고 싶어? 도담아, 나가자. 도담아, 이쪽, 이쪽. 너 여기 처음 와봤지? 이쪽으로 올라가야지. 그치, 그치. 아니, 아니. 도담. 도담, 일로, 일로, 일로. 도담아. 도담. 도담이가 여길 처음 들어와 봐서. 도담아, 이리 와봐. 아니야. 엄마. 일로 들어가라고, 일로. 그래. 일로 들어가면 나올 수 있잖아. 뭐 먹냐, 나오자마자. 뭐야, 이거? 검정콩이잖아. 언제까지 방목할 거야? 들어가자고.